예, 조명을 받으셨는데 저야 모르죠. 함부로. 조금 알긴 알지만 제 입으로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조명을 받으셔요. 그랬더니 기도하다니 받았대. 왜 그렇대요? 그랬더니 실은 제가요 원망 불평했거든요. <laughs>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회개하면 돼요.
아멘.
회개하고 하나님 이 고난을 허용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요.
아멘.
나서요. 할렐루야.
아멘.
아멘이요?
아멘.
그래서 제가 오늘 밥 얻어 먹었잖아요. <laughs> 감사합시다.
아멘.
이게 쉽지 않아요, 여러분. 나를 부인해야 감사하는 거. 아, 가려워 죽겠는데 잠도 못 자는데 가, 감사가 돼. 그러나 하나님, 이 고난을 허용하신 하나님 앞에 모든 주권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아멘.
감사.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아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멘.
이렇게 이 고난을 내가 허용하면까지 나에게 하나님 나를 깨닫게 하시나요? 그렇지 않으면 못 깨닫거든. 못 깨달아요. 계속 투덜, 계속 원망불평하고 계속 투덜거려. 근데 이렇게 딱 멈춰. 네. 그게 이제 오래 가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말씀을 붙잡고 성령님의 지도를 늘 성령님을 사모해야지 오래 가죠. 또 내 육으로 살아봐요. 아이고, 그 다음날 원망불평 나와요, 여러분. 제가 보니까 그렇더라고. 여러분 안 그럴 거예요. <laughs> 그래서 우리가 정신 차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서로 말합시다. 우리 정신 차립시다.
정신 차립시다.
영으로 깨어 기도하고 정신 차립시다.
정신 차립시다.
<laughs> 정신 차려야 돼.
아멘.
그러니까 정신을 좀 차리니까 늘 주님을 자꾸만 초청하고 의지하니까요. 그나마 통과 통과가 되더라고요.
아멘.
어렵게 어렵게. <laughs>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이고, 맞출라 그랬더니 우리 우리 멋쟁이 동우가 왔으니 어떡하면 좋아. 조금 더 해야 되겠네. <laughs> 네. 자, 이 번 영성 형성의 성경적 모형 조금 더 하겠습니다.
네.
저렇게 세상에 밥도 못 먹고 허겁지겁 왔는데 그래도 육체적인 밥은 못 줘도 영적인 밥은 먹여야 될 거 아니에요.
아멘.
그죠?
아멘.
<laughs> 네. 영성 형성의 성경적 모형. 모형론적으로 볼 때 신구약에는 영성인의 다양한 모형이 등장한다. 구약의, 구약의 성경에 나온 요셉. 요셉. 기가 막히죠. 고난하면 다 손꼽을 수 있죠.
아멘.
저는 요셉의 일대기를 예, 묵상하면서 엄청 은혜를 받았어요, 여러분. 요셉. 또, 또 고난하면 누구 생각할 수 있어요? 다윗. 다윗. 여기 책에 나오죠. 다윗.
네, 다시.
예. 그렇게 할 수 있죠. 또 뭐, 욥. 그쵸? 예.
그리고 신약의 대표적으로 누구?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아, 뭐, 뭐, 완전 뭐, 그죠? 완전 <laughs> 모형이시죠. 샘플이시고. 정말 우리 주님은요, 다른 사람은 죄가 있어서도인데 우리 주님은 죄도 없으신데, 사람도 아니신데 참 사람의 모습을 입고 오셔서 그 고난을 받으셨죠.
아멘.
사도 바울 복음을 전하다가 세상에 미친 사람 고쳐줬는데 귀신 들린 사람 고쳐줬는데 감옥에 갔어. <laughs> 좋은 일하고 감옥에 가 두드려 맞고. 여러분 다 상급이죠, 상급. 우리가 주와 복음을 위해서 살 때 억울함 소리를 듣고 정말 이렇게 물질에 손해가 난다면 그건 상급이에요.
아멘.
네. 그런데 영성 형성의 대표적인 모형이라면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에서 가나안 정착에 이르는 역사적 여정을 들 수 있다. 그렇죠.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에서 가나안까지 가는 동안 그 여정을 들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애굽 단계, 가나 저기 뭐 광야 단계, 가나안 단계. 예. 이 책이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가나안 단계, 가나안 단계 가 들어가야 돼. 이 현세청으로 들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그래서 하나님은 애굽 땅에서 박해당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어냈죠. 예. 홍해를 건너게 하셨고, 홍해를 건넜다는 거 뭐예요? 세, 우리가 말하면 신약에서 이게 세례예요, 세례.
아멘.
예. 고린도전서에 나와요. 한번 보겠습니다. 이따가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광야 사십 년의 훈련을 거쳐 가나안 땅에 들어가 가나안 칠족을 정복하고, 여러분 광야 사십 년의 훈련을 거쳐요. 그러니까 우리 동안 이 땅에 사는 동안 광야를 거치는 거예요. 근데 광야는 뭐예요? 맛만 봐, 맛만. 여러분 광, 광야는 육신으로 사는 걸 말해요. 가나안에 들어가는 거는 영으로 사는 거예요. 영으로 몸의 행실을 죽이며 사는 게 가나안 단계다. 네? 사십 년의 훈련을 거쳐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뭐부터 정복해야 돼? 내 안의 것들을, 왕들을 정복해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내 안에 있는 그 악하고 더러운 독성, 욕, 이런 뭐, 어, 그걸 뭐야, 악성, 뭐 여기서 말하는 그런 것들을 정복해야 돼. 그래야지 누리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가나안의 칠종을 정복하고 정착하도록 인도하셨다. 쫓아내야 된다는, 쫓아내. 이러한 일련의 여정은 고대 이스라엘 역사에 그치지 않고 여기 나온 거 같이 읽어요. 시작.
한 인간이 마귀의 압제로부터 구원, 구원, 압제로부터 구원받았죠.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원받고, 구원받은 사람 바로 뭐가 들어간다?
아멘.
훈련, 훈련을 들어간다. 훈련, 훈련을 통해서 언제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언제까지? 내가 이 땅 위에 사는 때까지 훈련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눈 감을 때까지라고, 아니면 예수님 오실 때까지 훈련을 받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받아요. 근데 다 각자 달라. 그래서 강도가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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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이 처리가 되는 거예요. 약해졌다가 어느 가끔 한번 탁 또 세게. 요번에 제가 그거예요. 요번에 또 편안하다가 요새 막 예. 예. 근데 오늘 때려 잡았잖아.
아멘.
<laughs> 오늘 새벽에 아유 오늘 새벽에 부렸어 집사님. 오늘 못 봤네. 오늘 부흥했다니까요. 우리 부흥회 막 다 안수기도 들어가고, 저 안수기도 요새 잘 안 하잖아요. 저 앉아있는 저 뒤에 앉아 이렇게 신정님 권사까지 막 안수해주고 막 난리가 났었어. 그쵸? 예, 오늘 많이 회복되셨어요.
아멘.
그쵸?
아멘.
예. 그렇기 때문에 언제 하나님의 임재하실지 모르니까 <laughs> 빠지면 안 돼요.
아멘. 아멘.
제가 뭐 계약하고 하는 게 아니라, 아유, 이렇게 구원, 성, 훈련, 성장. 그러니까 이 성장, 지금 현재 계속 계속 성장해야 돼요. 우리가.
아멘.
예. 그 과정을 거쳐서 현세천국의 안식을 누리기까지. 이건 뭐냐면 현세천국의 안식을 누린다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주의 주님을 주님의 성품을 본받고 생명 안에서 산다는 거예요. 영으로 산다는 거예요.
아멘.
영으로, 영으로.
아멘.
어, 저 요새 제가 그거 조금씩 맛보게 하시는데 정말 자유예요. 아, 미운 사람이 없네.
아멘.
어떻다고? 귀여워, 귀여워. <laughs> 저는 죄송합니다. 어르신도 귀엽더라고요. 이해가 안 되는 말을 하고 해고 우리 사부님 옆에서 헉 하더라. 헉. 아이고 도대체가. 그래서 내가 내비둬요. 나 훈련시키냐 그래. <laughs> 그럼 사부님 못 알아들으셔. 그래서 막 우리 성도 누구 얘기하려면 잘 못하게요. 저는 솔직히 옛날에 한두 마디 저도 거들었어요. 너무 이게 상식 이하의 말을 하니까, 그 행동을 하니까. 근데 지금은 아예 제가 얘기를 안 해. 그냥 저 혼자 알고 있고, 예, 또 이렇게 전화가 와도 굳이 얘기를 안 해요. 그리고 뭐 이렇게 얘기 비판하려면 딱 멈추게 해버려요. 같이 안 해요, 여러분. 그게 이게 영이 성장하니까 그게 되, 조절이 되더구만. 아니요, 영이 어리면 조절 안 돼요.
아멘.
힘쓰고 애써도 안 돼요. 안 되는 건 안 돼요.
아멘.
물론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금방 또 금방 헷가닥 해버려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영이 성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른이 돼야 돼. 어른이 되면 그걸 조절을 하잖아요.
아멘.
절제를 할 수 있잖아요. 어린애들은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육체가 자라도 영도 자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현세 천국의 안식을 누리기까지 구속사적 전개 과정의 영적 비유와 모형이다. 고린도전서 우리 읽고 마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그러니까 이렇게 에, 나로 인해 사는 것을 예수님으로, 성령님으로, 우리 주님 하나님으로 사는 법을 가르치는 거예요. 영성 훈련이.
아멘.
예, 그래서 내가 주인 삼은 걸 이제 내려놓게 하는 거예요.
아멘.
아, 쉽지 않아요.
아멘.
쉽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하신다.
아멘.
아멘. 나는 못하지만. 그래서 이것이 잘 되려면 제가 해보니까 감사를 많이 해요.
아멘.
여러분, 감, 주님을, 주님의 범사에 주권을 인정하고 감사를 하면요, 내 마음을 하나님 바꿔놓으셔요. 내 마음을 내가 바꾸는 게 아니더구만.
아멘.
보니까 내가 자꾸 믿음으로 고백하고 감사할 때 내 마음, 생각, 이런 언어를 바꾸게 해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자, 고린도전서 에, 보겠습니다. 여기 고린도전서 십 장. 아이고, 아니에요. 좀 이따 할게요. <laughs> 고린도전서. 자, 우리 동우가 늦게 왔으니까 늦게라도 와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고린도전서 십 장. 자, 우리 말씀을 먹어야죠. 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십일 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왜 이러죠? 자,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이거 보세요. 이 홍해 사건이 우리가 말하는 이 영적으로 우리 신약에서는 세례 사건이, 세례 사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멘.
네, 이렇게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구약 때는 어떻게 했어요? 하늘에서 내려주는 만나를 먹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또 이 반석에서 물이 나왔어요. 그렇죠? 사막에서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아, 반석 돌, 돌에서 물이 터져 나왔다니까. 그런데 이것을 영적으로 신약에 와서는 뭐예요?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몸 찢기고 피 흘려 죽으셨잖아요.
아멘.
그래서 우리 성찬 예식 하잖아요, 여러분.
아멘.
몸과 살을 먹고 마시지 않으면 너와 나가 상관이 없대잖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러니까 이 성찬 예식은 예, 슬픔으로 시작을 하죠. 왜? 주님이 나를 위해서 고통당해 살찌키시고 피 흘려 죽으셨어. 그런데 기쁨으로 끝나는 거예요.
아멘.
왜? 새 생명으로 주셨어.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나로 살면 안 돼. 네? 주님으로 살겠다는 고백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기뻐하시고. 아멘이죠?
아멘.
네. 그래서 그 반석은 뭐다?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그대 광야.
광야에서 다 죽었어요. 네. 이 처음에 이 처음에 들어간 사람들, 이 누구죠? 여, 여, 여호수아가 갈렙만 살아났어요. 모세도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못 들어갔어요? 못 갔어요. 바람만 봤어요. 혈기 내는 바람에. 예. 빨리 끝내래, 빨리. 아까 끝날라 그랬는데 우리 도고 미길라고 지금 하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오늘 좀 기도를 많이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얼마나 귀해요. 그죠? 이렇게 늦게라도 왔으니 감사해요.
아멘.
그죠?
아멘.
마음이 없으면 안 와요. 예, 저는 그 마음을 높이 사고 싶습니다.
아멘.
아멘. 예, 다음에는 시간을 분별하셔서 함께 일찍 동참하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해요. 그래서 이렇게 광야에서 멸망을 받아. 그래서 새로 태어난 자녀들만 들어갔다니까. 보세요. 자, 육 절 같이 읽어요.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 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구약에 있었던 모든 것들이 뭐야? 우리의 샘플, 본보기가 되는 거예요. 아, 이러면 안 되겠구나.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본보기가 되게 하려고, 거울이 되게 하려고. 예, 신약의 백성들 그러지 말라 이거예요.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악을 즐겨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예, 이 형상을 만들어 그걸 신 하나님이라고 하고 그걸 섬겼잖아요. 여러분, 이 모든 우상 숭배가 뭐예요? 신약에서 탐심이다. 탐심. 밥도 그냥 배부른데 또 먹는 것도 탐심이더라고. 그것도 하나의 기본적인 거예요. 다 그래 다. 이 기본 욕구 하나님께서 다 해놨어요, 솔직히. 근데 그것만 하면 되는데 더 하니까 이게 다 욕심, 욕심.
가보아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들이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다 이거예요. 이 사건이 뭐죠? 아까 이렇게 우상을 만들어 놓고 먹고 뛰고 이거를 금송아지가 뭐 세상에 그랬잖아요. 어? 모세가 산에 올라간 사이에 세상에 그 밑에서 그 백성들이 아론백에 빨리 모세는 죽었나 왜 소식도 없냐 빨리 하나님을 만들어내라 해가지고요. 아, 금송아지를 만들었다고 그들이 그게 하나님이라고 거기서 하나님을 섬기자고 막 춤을 추고 난리가 났잖아요. 그래서 십계명 돌판을 깨트려 버렸잖아요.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서 다시 하게 하시죠. 여러분. 그 금송아지 만든 사건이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또 여기 음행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다는 거는요. 민수기 이십오 장에 나오는데 고스비 사건이에요. 에, 이 모압 여인과 그 짓을 한 거예요, 여러분. 야, 우리는 그들같이 음행하지 말자. 예. 이 육체의 음행이 있고 영의 음행이 있어요, 여러분. 영적으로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은혜, 가, 간음하는 거, 영적 간음. 육적도 그래, 육적도. 부부간에만 성결한 거예요, 여러분.
네.
무슨 말인지 알아요? 요새는요, 진짜 썩을 대로 썩었어. 아이고. 결혼하기 전에, 예? 애를 배면요, 그게요, 뭐, 뭐라고요?
선물, 예단물, 예물, 예물.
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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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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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예물이랴, 예물. 이게 어디서 나오는 소, 짓거리야. 그만큼 성적으로 타락한 거예요, 여러분.
아멘.
요새 젊은 애들이요, 결혼 안 하는데요. 예? 엔조이는 해요. 남녀가 만나서 호텔방에 가고 모텔방 가고 그 짓을 한다고. 그런데 결혼 안 한대. 애 낳고는 살기 싫다 이거요.
아멘.
그리고 뭐 일 년 한번 살아보고 결혼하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이게 애국했던 게 다 우리나라로 들어왔어요, 여러분. 요새 애들 결혼 안 하잖아요, 그래. 참, 여러분. 왜, 왜 이래, 왜 나, 어, 참, 그러니까 참 안타까워요. 그러고요. 결혼하고도 애를 안 낳으려고 그래, 또. 이게 완전 거꾸로 가는 세상이지. 얼마나 이기적인지 몰라요. 우리 때 봐요. 아니, 남편을 사랑하면, 어? 그 씨를 낳고 싶지 않겠어요? 에? 남편 닮은 애를 낳고 싶은 게 여자의 심정인데 그게 없어요. 내가 왜 애를 낳아 고생하냐 이거요. 그러니까 이게 다 마귀, 사단 마귀지 뭐야. 배후의 사단 마귀라는 거예요. 사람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참, 완전 이기적이에요. 이기적.
자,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음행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다. 광야에서 불평하다가요 뱀에게 다 물려 죽었다니까. 그때 당시 어떻게 했어요? 그래서 어, 모세 같아 했어요. 하나님 여기까지 와서 다 죽이면 어떡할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까 불, 구리뱀을 만들어라. 그래서 구리뱀을 만들어 장대 높이 달아라. 그걸 보면 살아나긴 했는데 다 봤다 안 봤다?
아멘.
본 사람도 있고 안 본 사람도 있다. 그 구리뱀은 뭘 예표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예?
아멘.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는 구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여러분 저기 뭐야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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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급차에 뭐 그려 있어요? 그 구리뱀 그려 있잖아요. 못 봤어요? 구급차에 구급차 뒤에 그 저기 이게 뭐 작대기 하나 놓고 그 뱀 그려 있잖아요.
봤어. 예, 봤어.
<laughs> 자, 응급차에 있잖아요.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이 사건은 뭐예요? 가데스 바네 사건이에요. 와. 그러니까 탐장 그 가서 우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만한가 가보라고 보냈는데 열 명의 전, 정탐꾼을 보냈잖아요. 예? 근데 어떻게 됐어요? 갈렙과 여호수아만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예? 우리가 이길 수 있다 그랬는데요. 열 명은 열두 명이죠. 열두 명. 열 명의 정탐꾼은요 다 원망해버렸어요. 그들은 떡대가 이렇게 크다. 우리는 그들 앞에서 메뚜기와 같습니다. 이래가지고요 하나님께서 노하신 거예요. 여러분 믿음으로 하는 거지. 아니 반석에서 사람들이 반석을 쳐서 물이 나왔어요? 에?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셨는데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사는 거예요. 택한 백성은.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에? 죽어라 사거라 어? 주님만 의지하지 아니하고 어? 이래봐요. 그 돈 다 날라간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릴 것도 안 드리고 그냥 아껴 아껴 아껴. 그거 딴 사람한테 다 바쳐요. 여러분 봐세요. 아우 저는 여러 봤어요. 아이고 어떤 분들 온전한 십일조 안 하고 자기 멋대로 하다가 나중에 보니까 그냥 집도 다 날리더라고. 다 날려. 그런 게 한두 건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아까워서 덜덜 떠는 거 있잖아요. 나중에 다 없어진다.
아멘.
정말이에요? 그거요. 다른 사람, 다른 사람 가만히 있는 사람 주더라고 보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 아멘.
아멘. 아멘.
네? 모든 것을 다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아멘.
네. 여기 이렇게 원망하다가 멸망당했다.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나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다.
아멘.
어이, 그들이 왜 저랬어? 이거 아니라 그걸 보면서 아, 나는 그러면 안 되겠구나. 네, 깨우치라는 거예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교만하지 말라. 아, 이만큼 하면 됐지? 없어요. 네, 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아멘.
늘 주님의 은혜를 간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왜 시험에 드느냐, 시련이 오느냐? 첫째는 우리의 탐심 때문에. 탐심, 욕심. 욕심이 잉태한 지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사망에 이른다. 또 하나는 우리를 훈련시키기 위해서, 연단하기 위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시련이 있어요.
아멘.
네, 잘 분별하셔서 정말 나의 죄 때문에 그렇다면 철저히 회개하시고 그리고 감사하시면 그것이 풀어져요.
아멘. 아멘.
그러나 어, 나를 정말 하나님께서 연단시키고 정금처럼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 있으면 그거는 나의 죄와 상관이 그게 그게 십자가 고난.
아멘.
그거는 그거 그 고난 어떻게 해야 돼요? 입을 다물고 가만히 있든지 감사하시면 돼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거는 백 퍼센트 상급입니다.
아멘.
아멘이죠. 그러면서 상대방의 영혼이 살아나요.
아멘.
야, 기가 막히죠. 네. 네. 네, 우리 참 우리 동우 덕분에 또 이렇게 말씀을 좀 더 받습니다. 다음에 볼 건데 감사해요.
아멘.
감사해요. 우리 시간 예, 정말 우리가 지금 현재 겪는 고난이 무엇인지, 힘든 것은 무엇인지, 내가 감사하고 있는지, 예, 정말 지금 나로 인해 살고 있는지, 주님으로 인해 살고 있는지, 내가 육신의 생각, 이 세상의 부귀영화, 출세, 성공, 명예 이런 거 바라보고 살고 있는지, 늘 주님을, 예, 주님의 마음을 품으려고 하고 주님을 닮으려고 하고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사는지, 영생을 위해서 사는지, 육체의 즐거움을 위해, 쉽게 말해 쾌락을 위해서 사는지, 하늘의 기쁨의 희락을 위해서 사는지, 주님으로 사는지 나로 인해서 사는지 우리가 이 시간 돌아보기로 합니다. 예, 우리 이 시간 예, 이 찬양 부르시고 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어요. 근데 가끔 우리 마음대로 안 될 때는.